안녕하세요. Superb Academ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Superb AI의 정현지입니다. 이번 영상에는 오토 큐레이트가 진행된 후 제공되는 오토 큐레이트 리포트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. Auto Curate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아카데미 플레이리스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토 큐레이트 리포트 목록에서 확인하고 싶은 항목의 리포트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작업의 리포트가 다운로드됩니다. 이 영상에서는 Auto Curate의 선별 방식 중에 엣지 케이스 찾기가 진행된 후 생성되는 리포트를 예시로 각 섹션에서 확인할 수 있는 주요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엣지 케이스 찾기 큐레이션 방식은 전체 dataset을 분석해 희귀하거나 모델이 잘못 예측하는 사례, 즉 edge case를 찾아내는데요. 첫 번째 섹션에서는 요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각 클래스별로 dataset 전체에서 몇 개의 객체가 있고 그중 Superb AI의 큐레이션 알고리즘이 edge case로 찾아낸 데이터와 객체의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섹션으로는 클래스 분포 비교인데요. 전체 dataset 대비 큐레이션 알고리즘이 찾아낸 edge case의 클래스별 분포를 한눈에 보여줍니다. 오른쪽의 car 클래스 수치를 확인해보면 43.24%가 edge case로 분류되어 있어서 전체 car 객체에서 어려운 사례가 많이 발견되었음을 뜻합니다. 반면 train처럼 전체 수가 매우 적은 클래스는 엣지 사례 수도 6개로 극히 적어 추가 수집이나 증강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 섹션에서는 클래스 분포 비교를 알 수 있는데요. 전체 dataset의 클래스 분포와 알고리즘이 찾아낸 엣지 케이스 샘플의 클래스 비율을 비교한 것입니다. 상대적으로 드물거나 모델이 취약할 가능성이 높은 사례들이 우선적으로 선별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어느 클래스가 지금 데이터에서 부족한지, 이후 labeling 혹은 재학습 시 어떤 클래스에 우선적으로 자원을 투입해야 하는지를 판단하는 데 유용합니다. 다음으로 클러스터 커버리지 섹션입니다. 이 섹션에서는 시각적 유사성 기준으로 생성한 벡터, 즉 embedding을 군집화하여 얻은 클러스터의 밀도 관점에서 큐레이션 알고리즘으로 선별된 dataset이 무작위 샘플링과 비교하여 얼마나 잘 분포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큰 클러스터는 일반적으로 더 흔한 객체들을 포함하는 반면 작은 클러스터는 일반적으로 edge case라 부르는 희귀한 객체들을 포함하는 경향이 있는데요. 그래프에서 눈에 띄는 점은 선별된 데이터가 밀도가 낮은 클러스터에서 더 높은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입니다. 큐레이션은 희귀하고 다양한 시각적 특징을 더 많이 포함하도록 데이터를 골라줌으로써 모델이 예측에서 마주칠 수 있는 edge case를 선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섹션에서는 이렇게 Superb AI의 큐레이션 알고리즘이 선별한 edge case의 샘플 이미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선별된 데이터를 검토하여 edge case로서 유효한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Auto Curate의 엣지 케이스 찾기 방식이 진행된 후 제공되는 리포트 확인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의 데이터 프로젝트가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똑똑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오토 큐레이트 리포트를 적극 활용해보세요.
오토 큐레이트 리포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의 사용자 가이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